자, 카메라를 이 밑에 쪽으로, 밑에 쪽으로 한번 이거 봐봐요.
아, 이 정도?
어, 들어봐봐. 이렇게 야, 약하게 밟을 때는 소리가 안 나. 근데 이 밑에서 소리, 이것도 왜 조금밖에 안 나지? 아까 전에 쭉 나더니?
근데 나긴 나요. 나다 안 나다 나다 안 나다 하는데.
들리지? 들리지? 쇳소리.
어디서 나느냐? 위에서 나요? 밑에서 나는 게 아니고요.
위에서요?
엔진에서.
그리고 사장님, 에이비에스, 이에스피, 스피드트로닉이요.
그건 진단기 물려봐가지고 체크해봐 드릴게요. 아, 이게 너무 쉽게 얘기해버리면 이게 안 되는데.
아, 편집하시는 분이 잘하시.
아니, 그렇게 쉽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아니면 어떡하죠?
그거 그건 쉽게 얘기했으니까 쉽게 끝나는 거고, 어렵게 가면 이제 정비비가 많이 들어가는 거고.
어? 어, 머리 아파. 에이비에스, 이에스피는 그냥 간헐적으로 나오다가 스피드트로닉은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했을 때 그게 나와요.
음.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서 정속 주행이랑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뭐 스캔을 찍어봐야겠죠.
음. 그건 찍어봐야죠.
근데 지금, 지금 대표님 그 눈동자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뭔가를 좀 아시는 것 같기도 하면서 뭔가 아는데 말씀 안 해주시는 것 같기도 하면서 아, 굉장히 묘한.
아니, 그거는 일반적으로 이에스피 모듈, 뭐 에이비에스 모듈, 이건 돈덩어리잖아.
네. 네네네.
그러니까는 사실 그래요. 이런데 오셔가지고 샵 다니는 요령, 선무당들이 이런 샵에 오면은 눈탱이 당한다.
네.
왜?
네.
아는 척을 많이 하잖아.
네.
어, 너 알지? 그럼 이에스피 모듈 이상하네?
네.
어, 그냥 모르고 있으면은, 아, 그냥 어디 어디 이상이 있으니까 그거 수리하시면 됩니다.
아. 아.
다 양심은 다 있어.
어.
양심적으로 다 얘기를 다 일반적으로 하는데, 와갖고 아는 척을 막 하네?
<laughs> 네. <laughs>
이건 뭐지?
어.
그래, 너 아니까 그거, 그거 이상하네? 그거, 그거 갈어.
어.
이거 갈어.
네네.
그 다음에 저것도 갈어.
어.
다 이상 있잖아.
어.
그러면 안 갈아도 될 것도 막 들어가 있는 거야, 이제.
아. 그래, 네가 말한 거.
어, 네가 말한 거.
어. 어. 그럼 또 받는 입장에서 어, 내가 진단한 게 맞았구나 이럴 수 있는구나.
어, 그, 어, 그렇지. 그러면 다, 그러면서 다 하는 거야.
아.
일반적으로, 아유, 이게 또 이렇게 또 가리는구나. 방송 몇 번 했다고 이런 것도, 이게, 아, 참.
어.
아, 요거 하나 딱 봐서 이렇게 먹고. <laughs> 요거 하나 봐서 이렇게 먹고.
<laughs>
그러면 난 이제 부자가 됐는데, 아직 부자가 안 되네.
어. 그런 거 보면은 눈탱이를 못 치시네요.
싸늘하다.
어, 지금 사장님 말씀은 그냥 가서 아는 척 하지 말고 그냥 맡겨라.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이에스피랑 에이비에스가 안 떠 있으니까 이제 간헐적으로 뜨니까 지금 왔는데 안 뜨거든요.
그렇죠. 어. 음.
그러니까 이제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려야죠. 내가 요거 때문에 그렇다.
어, 당연한.
네네, 네네.
아, 그렇다. 그렇죠.
그것 때문에 왔습니다.
아, 그때 오셨습니까?
네네. 근데 지금 짜증이 나 죽겠어요. 이제
아, 난 내 차 좀 팔아주는 줄 알고 난 또.
아, 그 팔아드리면 팔아드림이고.
아, 아, 그것도 또, 그 예전에 한번 팔았잖아요.
<laughs> 아, 또 앞에 또 제가 또, 어, 네네네.
또 늘어났어.
자, 그리고 오늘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반가워하실 차가 있어요. 이게 이제 지난번에 육백오십만 원 주고 이제 구입한 C클래스, 여러분들이 이제 굉장히 좋아하셨죠. 민트급 컨디션이다. 어, 차주분께서 오늘 이제 차를 가지고 오신 김에 저도 차를 한번, 이 차를 또 보고 싶어서 저 이제 방문을 했는데, 오늘 이 차량은 무슨 작업합니까?
뭐 맨날 하는 거 기본.
아, 중고차 사면은 바로 해야 되는 기본.
지금 상태, 지금 상태 보니까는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뭐 특별하게 할 거는 없을 것 같고, 어, 지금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배후 오일, 거기에다가 지금 늘상 하는 연소실 클리닝.
네. 어, 중고차를 구입하면은 어, 해야 하는 삼 단 콤보와 플러스로 연소실 클리닝까지.
그렇지요.
아,
그러다가 이제 저희가 봐드릴 게 또 뭐냐면 브레이크 오일, 파워 오일, 부동액, 이건 점검해서, 예, 점검을 해서 또 보고, 오일 빼면서 하체 뭐, 뭐가 이상 있는지.
어, 어, 전체 점검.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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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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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떠 있죠? 지금 에이비에스, 이에스피 결함 발생이라고 지금 떠 있잖아요. 이게 간헐, 네, 간헐적으로 떴다가 안 떴다가.
떴다가 안 떴다가. 어.
근데 이게 또 마침 떴네요. 왔는데. 원래 병원 오면 잘 안 떠는데, 안 뜨는데.
그래서 시, 그래서 시동을 여지껏 걸어놨잖아요.
아, 일부러.
아, 그렇죠.
아, 저는 연소실하고 있느라고 걸어 놓으신 줄 알았더니 아니구나.
아, 연소실을 이 차, 이 차는 연소실을 지금 안 하고 있는 중인데요.
아, 그래요?
어, 지금 이것도 한번 해드릴게요.
어. 아, 이거, 이거 확인하시려고 시동을 계속 걸어 놓으신 거구나.
어, 왜냐면 뭐가 돼야 되니까는 점검을 해보려면은, 승현아, 요거 연소실 클리닝 할 거다, 이거.
네네네. 본네트 열려 있습니다.
전 요거를 갖다가 떴으니까 또 이제 체크해보고 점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네. 네네네.
예, 잠시 가서
아, 끝? 가요?
버튼 눌러놨으니까는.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살려주십시오, 사장님.
네.
머리 아파요. 그러니까 어, 스캔상에 이제 어떻게 뜨느냐, 어떻게 뜨느냐가 이제 관건이죠. 참 제가 그 지바겐을 가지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우여곡절이 참 많습니다. 지금 뭐 하나 하나 설명을 드리자면은 굉장히 많은데, 일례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중고차 보증수리 받잖아요. 보증수리 받는데 이게 저는 맨 처음에는 이제 그냥 마냥 좋은 줄만 알았어요. 수리를 요하는 부분에 대해서 새롭게 이렇게 싹 정리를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중고차를 사면은 보증보험이 가입되어 있어서 좋다 이렇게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양날의 검입니다. 어, 지바겐 같은 경우는 차량을 사오고 나서 보증수리를 들어갔는데, 보증수리 업체에서 엔진오일이 누유가 있다 그래서 엔진오일 누유를 아, 잡고 출고를 했죠. 잡고 출고를 했는데 출고하고 한 일주일 있다가 고속도로 가다가 차가 섰어요. 악셀을 밟았는데 차가 안 나가. 그래서 왜 그러지 그러고 내려서 봤더니 그 기름이, 기름이 바닥으로 줄줄줄줄 다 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하냐. 그래가지고 차량을 급하게 이제 캐리어에 싣고 유쾌한 사장님 업체로 왔는데, 그때 보증수리 업체에서 누유를 잡으면서 조립을 이제 완벽하게 안 해놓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기름이 새가지고 다 새버린 거예요. 거기서부터 시작이었어, 이 악몽이. 그러고 나서 차가 나왔는데 차에서 뭐라 그래야 되지, 이 쇳소리인데 휘파람 소리가 쇳소리로 나는 것 같은 악셀링을 했을 때 이 소리, 그리고 이에스피, 뭐 에이비에스, 그리고 스피드트론이 그냥 막 겹경사야 막 뜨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시작이 어디였느냐가, 그러니까 시작이 문제는 아니었겠지만 시작이 시작부터 꼬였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그냥 처음부터 잘못된 단추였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아, 너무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보증 수리도 이 수리하는 업체도 정말 컨택을 잘해서 선택을 잘해가지고 해야지, 그냥 그 보증보험 업체에서 지정해 놓은 데를 간다고 그게 또 좋지만은 않다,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에스피랑 에이비에스가 떴으니까 스캔 진단을 해보고, 오늘 또 유쾌한 사장님께서 또 지금 그 쇳소리 나는 휘파람 그, 그 소리를 또 잡아주신다고 하니까 저는 뭐 믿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까꿍.
자, 수리가 다 됐다고, 아, 다 된 건 아니죠. 다 된 건 아니에요. 어, 캔통신 관련 불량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샘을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현재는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차를 이제 며칠 동안 두고 봐야 된다 그래서, 근데 지금 당분간 향후 작업들이 많아서 좀 바쁘시다 그래서 오늘은 차를 일단 출고를 하고요. 일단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은 악셀링 할 때 이제 쇳소리 났었던 거, 그 부분에 대해서 손을 좀 봐주셨다고 하는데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음, 역시 침 바른 효과가 좀 있네요.
어, 그러네요.
네.
어, 안 나네.
어, 침이 최고라니까는.
이야, 어, 대박. 일단 차를 빼겠습니다. 네. 이야, 와, 신기하네. 소리가 진짜 안 나네요.
어, 그렇잖아요. 아까 침 발라서 될 것 같으면은 될 수 있다고 제가 했잖아요.
알려주세요. 이거 왜 도대체 뭐가 이런 거예요?
아, 그거 저도 먹고 살아야 돼요.
이야, 스트레스가, 어우, 그냥 해결됐어 지금. 일단은 해결됐어요.
이제 그것만 쌤, 그것도 교환을 할런지 그것도 침을 발라볼 건지.
쌤. 어, 네네.
전 시간이, 전기는 원래 시간이 많이 걸려.
어, 네네.
전기 쪽은 하나하나 다 체크해 봐야 되기 때문에 단순하게 금방 끝날 문제는 아니에요, 전기는.
네. 음, 그래요.
예, 그렇지 않으면 그것도 아까 부품 가격 물어보니까는 백만 원 돈이 넘어가더구만.
네네네.
그러니까는 그건 부속값이지.
네네.
제 공임은 하나도 안 들어간 거 아니에요.
음,
전기는 또 공임이 또 세.
네네.
그러면은 상당히 많은 돈이 들-, 하기 전에 또 다시 한번 체크해서 침을 발릴 것이냐 아닐 것이냐.
네. 일단 한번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와, 그러면은 일단은 오늘 그 제가 하려고 했던 세 가지 중에 어, 쌤은 일단은 보류.
네. 어.
그리고 지금 그 악셀링 했을 때 쇳소리 나는 거.
어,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어, 어, 어.
쇠소, 예. 네네. 지금 딱 들어봤을 때는 안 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연소실 클리닝.
아, 그건 작업을 했고, 어,
네네. 그러니까 연소실 클리닝 이제 또 제가 가면서 또 느껴볼 것이고, 뭐 이거는 뭐, 뭐 실패가 없으니까 요거는 뭐.
어, 그렇죠. 어,
어, 그런데 제가 지금 너무 추워요. <laughs> 너무 추우니까 오늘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자, 여러분, 어, 날씨가 밤이 되면 너무 추워졌어요. 너무 추워져서 어, 빨리 이제 뭐 히팅 시트 들고 빨리 돌아가면서 다시 차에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